안녕하십니까, 태풍입니다. 사실 뭐 그래요. 제가 장비 추천하는 게 <laughs> 굉장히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캠핑 스타일마다 다 달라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스타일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어쨌든 장비 추천하기가 좀 부담스럽긴 한데, 그래도 걸을 건 걸으면서 어, 어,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려워요. 근데 장비 추천하는 게. 저도 그래서 오래 썼던 장비들 위주로 한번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uddy, you're a boy, make a big noise playing in the street. Gonna be a big man someday. You got mud on your face, you big disgrace, kicking you can all over the place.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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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rock you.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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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rock you.
어, 첫 번째는 요겁니다. 크레모아 서큘레이터. 이거는 다른 브랜드들 거 많이 써봐도 요게 최고예요. 그냥 저희는 브이 천사십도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일이 있음으로 인해서 그거 버렸어요, 하나. 근데 요번에 신제품 하나 나왔는데 그것도 살 생각입니다. 여름 다가오면 사야죠. 있는데 또 사는 거예요, 그건. 이걸, 이 선풍기는 여러 개 다 써봐도 크레모아 서큘이 짱이에요. 요거 잘 산 것 같습니다. 진짜 추천하는 템입니다. 크레모아 서큘레이터. 다른 서큘레이터랑은 확실히 이거는 선풍기는 크레모아인 것 같아요. 랜턴은 사실 크레모아 말고도 대체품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근데 선풍기는 대체가 안 되더라고요. 바람 세기도 그렇고 배터리도 그렇고 대체적으로 만족하는 편입니다. 이게 십만 원이 넘어가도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추천드립니다. 여름엔 더우니까 이 층하고 항상 더워요. 자, 오늘은 요렇게 드레싱 해놨습니다. 요건 이제 네온이고, 여기 쿨러랑 요거는 이제 멀어가지고 물을 담아왔습니다. 여기 개수대가 엄청 멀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손 씻거나 뭐 이럴 때 뭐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임플래닛 제 거 여기 두 개. 어, 이 친구는 저희 불멍하다 왔던 친구입니다. 그리고 어, 우리 야외 스태프도 했었고, 네, 같은 티 입고 있는 거예요. 너는 왜 그거 입고 왔어?
딱 어, 오늘 황금함씨 이끌렸어요. <laughs>
음.
이강주라고, 이강주 드셔보셨어요?
음.
전 안 먹어봤거든요.
음. 아, 전통 그 증류주 느낌이네.
네. 네, 약간, 네.
일품진로랑 화요 그런 느낌.
약간 형님 스타일 같아요.
음, 내 스타일이네.
그죠? 제가 두 개 중에 고민했거든요.
뭘?
복분자랑 이거랑.
어. 아, 복분자.
근데 복분자는 다빈 누나 스타일이고 <laughs> 형님은 무조건 소주.
음.
소주 스타일.
자, 다음은 요겁니다. 요게 뭐냐면 백마 삼겹살 팬이라는 겁니다. 그 삼겹살 굽는 팬이에요, 말 그대로. 근데 요게 왜 제가 좋아하냐면 요게 굉장히 넓어요. 다른 백마 팬은 한 요만합니다. 예, 조그만 사이즈긴 한데 이게 백마 팬이 코팅도 굉장히 좋고 이거 굉장히 오래 썼어요, 이거. 그리고 수납도 편하고 이게 손잡이가 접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 코팅이 좋아요, 코팅이. 이거 진짜 오래 썼어요. 한 그러니까 요런 데 보면 좀 더럽잖아요, 이렇게. 더러운데 이게 워낙에 오래 쓴 거예요. 한 오 년 쓴 것 같아요. 예, 삼겹살 구워 먹기 좋고, 그리고 얘 좀 널찍해가지고 이거는 진짜 산 거 후회 안 하는 것 같아요. 어, 다른 거는 잘 모르겠어요. 캠핑하고 어울린다 싶은 게 몇 개 없어요. 예, 집에서 쓰는 거는 뭐 좋은 거 많이 있지만 캠핑하고 어울린다라는 느낌 드는 게 요 백마입니다. 백마. 그리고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이거 백패킹 갈 때 사실 좀 무거워요. 백패킹 갈 때도 무겁고 한데 사람들이 많이 가다 보면 이렇게 좀 나눠 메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런 거 하나 가져가면 요거 가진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항상 칭찬받는 제품이고 사람들이 칭찬해주면 좋아요, 이게. 그리고 여기 옆에 이렇게 기름 빼는 데가 있단 말이에요. 기름 빼는 데가. 요건 잘 안 쓰긴 해요. 기름 빼는 데를 잘 안 쓰고 그냥 키친타올로 닦아내긴 하는데 요거 굉장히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어, 얘 가지고 있는 것도 백만에 우연입니다, 이거. 어, 제가 다음으로 말씀드려볼 건 캠핑용 냉장고입니다. 오늘은 여기 팔연이라서 좀 가져오기가 좀 그랬는데 일단 이거 잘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이 또 지나가는데 주셔가지고. 하여튼 어, 우리 캠핑용 냉장고가 제가 이게 처음에는 왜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에요. 사실 저도 좀 안 좋게 봤어요. 캠핑용 냉장고, 에어컨도 마찬가지죠. 안 좋게 봤었어. 근데 완전히 내가 써보고 나서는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게 냉장고랑 쿨러랑 완전히 다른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아, 냉장고는 참 있으면 진짜 좋은 제품이구나. 이게 뭐 브랜드를 막론하고 그냥 무조건 있으면 좋은 제품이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제가. 그러니까 에어컨도 마찬가지로 제가 막 엄청 땡기는 제품은 아닌데 써보면 또 생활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올 여름에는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캠핑장만 다시는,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Wop, bop, loom, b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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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the boot, oh ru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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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the boot, oh rude. Oh, wop, bop, loom, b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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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p. I got a girl named Sue. She knows just what to do.
어쨌든 요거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건 순서는 아닙니다. 뭐 오 위부터 뭐 일 위까지 뭐 요런 건 아니고 그냥 전체적으로 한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던 거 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다음은 요거 스노피크 동망치입니다. 동망치. 동망치 지금 완전히 이게 바꿀 때가 지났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 갖고 있는 것도 교체를 못 하고 있어요. 하나 새로 가지고 있거든요. 요것도 교체를 못 하고 있는데 이거를 쓰다 보면은 지가 뭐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스노피크에 물어보니까 자기가 빠지면 그때 교체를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그냥 계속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제가 요거를 왜 후회를 안 하냐면, 사람들이 가지고 다니는 망치도 이렇게 제가 빌려서 쓰고 해봐요. 그러면은 이 그립감이 좀 다르다 그래야 되나, 좀 편안한 감이 달라요. 이게 뭐가 디테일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사실 크게 막 와닿는 건 아닌데 요거는 진짜 뺄 때도 편하고 팩 뺄 때도 편하고 박을 때도 편하고, 아, 이게 그립감이 되게 좋아요. 이 망치를 내려칠 때의 느낌도 너무 좋고, 다른 거 땡땡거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저. <laughs> 제가 이렇게 캠핑을 많이 다니다 보면 막 떼캠도 많이 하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막 가지고 오는 망치들도 막 써보고 해요. 제가 이것저것 궁금해서 궁금해서 써보기도 하고, 뭐 제 망치가 없으면은 다른 사람들 거 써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스노피크 동망치가 가장 저한테 알맞고 제 힘과 어떤 제 손과 뭐 요런 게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한 번도 제가 망치를 바꿔보고 싶다 요런 생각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그러면 엄청난 거예요, 사실.
Wop, bop, loom, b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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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p. I got a girl named Daisy. She almost drive me crazy. Got a girl named Daisy. She almost drive me crazy.
She knows how to love me, yes indeed. I don't know what she do to me, to the booty, oh Rudy, to the booty, oh Rudy, to the booty,
자, 다음은 요 하임플래닛 케이브입니다. 사실 제가 이 하임플래닛 텐트를 쓰기 전과 후가 제 캠핑 생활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이게 어 이걸 쓴 다음부터 좀 더 편할 수 없을까, 좀 더 미니멀할 수 없을까, 좀 더 내 캠핑 생활에 좀 더 시간이 많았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계속해요. 이게 너무 치기 편하고 너무 갖고 다니기 편하다 보니까 제가 이걸 쓰기 전과 후가 완전히 캠핑 생활의 전환점이 됐어요, 제가. 그래서 저는 다음으로 하임플래닛 케이브를 뽑았습니다. 물론 케이브 엑스라지가 좀 더 넓고 편하긴 하지만 이 케이브류는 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제가 이거를 팩을 한 군데도 안 박았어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게 아무것도 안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안에다가 짐만 넣어놨을 뿐이고, 바람이 안 불 때는 팩을 안 박아도 그냥 이 모양 이대로 서 있는 겁니다. 바람이 불 때는 물론 뭐 팩을 박아주고 좀 당겨 쳐줘야 되고 이런 감이 있는데 대충대충 쓸 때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팩을 안 박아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간단하게 가고 싶다거나 그럴 때는 요 하임플래닛 케이브만한 텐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웬만한 그 원터치 텐트는 사실 좀 방수가 안 되고 좀 불안한 면이 좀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얘는 어, 플라이까지 바깥으로 다 한꺼번에 그라운드 시트까지 다 일체형이기 때문에 모든 거를 한 방에 펴고 한 방에 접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 캠핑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 맞게 해준 제품이에요.
to the booty, oh Rudy, to the booty, oh Rudy. Wop, bop, loo, mop, lop, bop, bum.
술을 좀 먹어가지고 낮잠 좀 자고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Got a gal named Daisy. She almost drive me crazy. Got a gal named Daisy. She almost drive me crazy. She knows how to love me, yes indeed. Why you don't know what she do to me, to the booty, oh Ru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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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o the booty, oh Rudy, to the booty, oh Rudy, oh bop, bop, loo, mop, lop, bam, boom.
너 이거 진짜야?
아이, 작아져. 저는 입 같은 거.
그러니까 옆에다 놓는구나. 너 이거 진짜면 여기다 못 놔.
<laughs> 형, 저는 이런 거 이십만 원 주고 못 사겠어요.
그 명품 가방도 사람들이 그렇대잖아.
<laughs>
비 오면 이렇게 감추느냐, 치고 다니느냐, 그게 다르대.
모셔야 되잖아요.
근데 못 넘어.
아, 너무 비싸. 형, 이거 끼우실 거예요?
아, 아니야?
아, 담비 삼겹살 꽂혀가지고
어.
남겨가면 좋아요. 뭐 예를 들어서 가해 차량이 있다면 그 사람 조사해서 아, 그런 식으로.
아. 자전거도 너네가 조사해?
네, 다 조사해요.
사고 나면?
네. 다 차라서 거리 가깝고 간다고 뭐 거기보다 나을까?
아.
그러면서 그냥 또 둘 중에 하나 가게 되는.
아, 저녁 부대찌개랑 네, 삼겹살이랑 곱창이랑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 짠, 짠.
짠. 짠.
<laughs>
넌 그럼 최애 장비 뭔데?
전 직화로.
넌 직화로야?
텐트랑 타프 빼고 직화로요.
어.
일 등 직화로.
근데 직화로가 이렇게 펼치고 이런 게 불편하다는 의견이 있잖아.
그 저는 막 이거 저거나 그거 하나 <laughs> 비슷하다 생각.
음, 그래?
그냥 뭐 이렇게 나사 돌려가지고 몇 번 빼고 그 설치 철수의 불편함보다는 걔를 썼을 때 편함이 더 좋아요.
음. 아, 너 직화로 많이 쓰더라. 그 다음에
이 등이 저 강염.
상인번호?
네.
어허.
저는 이게 진짜 이거 진짜 이 높이 이거를 바랬어요.
음. 음, 음. 음.
왜냐면 저 파워스토브 예전에 썼었잖아요.
음.
쓰면 그리들이 밑으로 내려가요.
어, 그렇지.
그러니까 막 기름이 막 이상한 데 다 튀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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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올라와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제가 강염 산 가장 큰 이유는 화력 모시고 다 필요 없고 높이 사십 센티미터.
높이
근데 또 제가 지나가다 보면 강염이 아무래도 이거 바, 바람막이가 커서 깐지 나더라고요.
그 정도 올라올 수 있으니까.
어, 가고 싶더라, 갖고 싶더라고.
<laughs> 그래. 넌 파워스토브 썼어?
예전에 미니멀 웍스 거.
아. 그러니까 그게 한 방에 가기가 어려워.
그거 진짜 한 방에 가기 힘들어요.
그렇지.
저 예전에 불인 버너 중국 거 그거 샀다가 파워스토브도 나름 용기 내서 간 건데 강염 오십만 원 주고 살라니까 와, 미치겠는 거예요.
어. 음, 음. 어, 어, 어. 어. 그 비싼 거야, 그것도. 어.
근데 저는 그때 형을 이해 못했어요.
저거 왜 오십만 원 주고 쓰나?
예.
이랬어?
아니, 딱 보면서 직화로랑 이런 건 다 알겠는데 와, 태풍이 형님 강염 오십사만 원을 어떤 마음으로 사신 거지 도대체?
음. 어.
가능한가?
아.
가능하다는 걸 느꼈어.
아.
<laughs> 만날 수가 없거든요. 이게 또
어, 난 기억이 안 나. 몰라.
그냥 그런 소리 하는 거죠 뭐.
어, 다음은 아까 저 친구가 얘기했던 것처럼 저도 역시 강염입니다. 이 강염 버너가 그래요. 이거 처음 사면은 되게 비싸요. 예, 제 첫 영상에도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오 년은 썼다고 생각합니다. 어. 근데 오 년 쓰면서 고장 한 번도 안 났어요. 속썩인 적이 없어요, 얘가. 그러니까 다른 걸 쓸 때는 약간 좀 뭔가 이게 왜 잘 안 될까 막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뭐가 잘 안 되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한 번도 얘는 속썩인 적이 없어요. 처음에 샀을 땐 저도 좀 부담스러웠죠. 그때 당시에도 사십 얼마 했으니까. 근데 요걸 사고 나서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다른 버너들이 생각이 안 나요, 저도 역시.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아까 저 친구도 얘기했던 것처럼 이 높이가 굉장히 적당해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 이렇게 놓고서 이게 테이블 하나를 거의 어, 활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게 테이블이에요. 우리가 보시면은 테이블 조그만한 거 하나 피면은 거기에 뭐 이렇게 버너 하나 올리면 끝이거든요. 사실 그 공간이. 제가 플랫 버너도 안 써본 게 아닙니다. 플랫 버너도 옛날에 썼었는데, 그리고 스노우피크 그 뭐냐 이렇게 막 펼치는 거 있어. 뭐, 뭐냐 그거. 그것도 썼었는데 그것도 뭐 방출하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테이블 하나의 공간을 차지한다는 그런 단점들이 보여요, 이걸 쓰다 보면. 물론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비싼 걸 사느냐 이거. <laughs> 근데 저 이거 진짜 오 년 썼다니까요. 오 년 쓰고 나서도 아직도 말짱하고 한 번도 뭐 이렇게 다른 버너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그거 하나만으로도 이건 성공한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너 뭐야?
저는 골제로요.
어, 골제로?
세 번째 골제로. 왜냐면 제가 캠핑을 진짜 자주 나가는데 자주 나가면서 항상 쓰는 랜턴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골제로예요.
<laughs> 어. 아, 골제로.
예, 그 이유가 이제 가볍고 충전도 편하고, 그러니까 아무데나 걸어버릴 수 있고 그냥 금방금방 킬 수가 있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예, 골제로.
그래가지고 그게 편하다. 골제로. 다음은 bomber.
bomber 매트. 예,
아, 그거 막 밟아서 이렇게 바람 넣는 거?
제가 최근에 산 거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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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bomber 매트. 모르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는데 bomber 매트라고 있습니다. 그 우드퓨엘 그 사에서 만든 bomber 매트.
어,
저도 이제 사실 자충 매트를 여러 개를 써봤는데 이 사실 에어를 넣는 게 일이에요, 일.
어, 어, 어,
와, 이거 넣고 빼고 하는 게 진짜 일이거든요.
음.
근데 bomber 장점은 어, 좀 밟아주면 됩니다. 그 공기 주입구를 밟아주면 좀 많이 <laughs> 밟긴 해야 되는데 제일 좋은 점은 저는 베개 일체형이 제일 좋아요.
몇 번이나 밟아야 되는 거야? 어. 아, 그게 올라와 있어?
예, 베개가 일체형인데 이게 뭐랄까 저는 살짝 높이 자는 걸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그거는 써도 괜찮긴 하더라고요.
베개 쪽이? 어, 어.
그래서 예, 또 위에 베개를 올려도 그 괜찮을 수 있다.
아, 그 위에 또 베개를 올린다고? 어,
예, 근데 아니면 너무 평소 쓰는 것보다 좀 낮은 걸 쓰셔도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일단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방법은 그냥 뭘 안 올리고 그냥 그대로 그 에어만 넣어서 내장돼 있는 베개로 해서 쓰는데, 저는 그게 그냥 편하고 괜찮더라고요.
어, 어. 그냥 바로 잔다고? 잘만해?
예, 따로 베개 안 챙겨도 되고. 예.
둘이야 소리.
형, 형 따라다니는데요? 예. <laughs>
저는 거의 다 정리했습니다. 의자만 정리하면 될 듯 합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어쨌든 개인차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후회하지 않는 장비들 위주로 제 얘기를 그냥 해봤을 뿐입니다. 아, 저는 이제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형님.
어.